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잡덕요루의 요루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줄 거는 두 개가 있어요. 네, 두 개 다 만화책이야. 하나는 아, 원본? 원본이 아니고 그 원서? 네, 원서. 원서고요. 나머지는 뭐 언제나 그랬듯이 하는 그 일본어로 번역된 그런 만화책들이다. 웹툰책은 언제 사냐? 살 수 있으면 사고 싶다. 돈이 없다. 그럴 때까지는 진짜 더 아껴 아껴 써야 되걸랑요. 근데도 원서 자체를 주문하는 거를 막을 수는 없다. 미안하게도 아! 됐다. 아, 힘들다. 일단은 원서를 먼저 소개해드려야 되나, 뭐를 먼저 소개해야 되나. 아, 이게 그거구나. 학원 베이비 시스터즈 그 원서 쪽에서, 아, 이거 이렇게 안 돼. 거기에서 어우씨. 음, 역시 일본 쓸데기 없는 랩을 엄청 많이도 감싸기도 감싸줬어. 암튼 그쪽에서 특장판하고 일반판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특장판이 대체 뭐지? 하면서 궁금해서 산 거긴 하긴 하거든요. 어! 음, 역시 일본 쓸데기 없는 거 엄청나게 잘도 감싸기도 감싸서 줬어잉. 이게 랩의 길입니다. 정말 쓸데기 없기도 없는 거죠. 야, 이왕이면 진짜 뽁뽁이에다 넣어주고 그냥 보내주면 안 되냐? 뽁뽁이가 더 안전할 거야. 어? 뽁뽁이가 더 안전할 거란다? 에! 아, 힘들다. 이게 다 랩이라고. 아, 진심 환경 파괴. 환경 파괴. 하이. 그런 거로, 음, 원서는 좀 얘기가 하자면 많지도 많으니 빠르게 끝낼 수 있는 한국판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번에 <laughs> 알바비를 받았지 않았냐. 하나, 둘, 셋, 넷, 다. 그래가지고 여섯 권을 샀다. 여섯 권을. 여섯 권을 샀다. 여섯 권을 사, 샀다. 간만에 여섯 권을 샀습니다. 응, 뿌듯해. 근데 총 들어간 게 삼만 얼마야. 아, 씨. 예전 같으면 실질적으로 여섯 권에 삼만, 삼만 원 정도 낼까 말까였을 텐데, 씨, 부들부들 진심 그놈의 시세 너무 올라가기도 올라갔어. 일단은 옆반의 카토군. 이거 아마 한 지지난주 한 이 주 전, 삼 주 전에 빼달라고 해서 빼놨던 걸 거예요. 이걸 드디어 샀다. <laughs> 그런 겁니다. 뒷자리 카토군 속편, 옆자리 카토군이라고 합니다. 잠깐, 나 뒷자리 카토군 안 샀었을 텐데. 아, 이거 괜히 샀나? 옆반의 카, 옆반의 카토군이라고 해가지고 음 하면서 아, 이거 그냥 이거만 나왔겠지 하고 샀는데 아니었네. 아니었었네. 좀 당황스럽다.
뭐 거기 서적에서 또 물어봐야겠다. <laughs> 음. 하고, 어머 벌써부터 십구 세부터 먼저 시작을 했구나. 그럼 십구 세로 끝내야겠구나. 이십오 세 빅베이비 하! 나왔기에 샀습니다. 참고로 지난주에 나온 겁니다. 따라단! 뜨끈뜨끈한 신작. 아! 하나는 신작이고 나머지 세 개는 다 보디도 보는 거거든요. 일단은 시로와 쿠지라 일 권. 아, 왠지 귀엽고 왠지 어, 무-, 진짜 무난무난한 일상 힐링 그런 거 같아가지고 샀어요. 어, 그러니까 진짜 나태해 보이는데 나태한 생활을 보내고 있는 거래. 기대됩니다. 어떤 내용일지. 어, 꺼꺼! 하, 진짜 이거 나오기만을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모모 환생 전기 이십이 권 드디어 나왔다. 근데 이게, 아, 이거 몇 권이 완결권인지는 정말로 상상, 상상도 못하고 있다. 지금 현재. 내가 최신권을 샀었을 때 모모 환생 전기가 있었던 것 같았었어. 그런 거로 아직까지도 연재가 되고 있다는 거야. 이게 이십이 권이나 나왔는데 아직까지도 완결이 안 나왔어. 근데 이제 슬슬 완결이 날 것 같은 그런 필은 받긴 했긴 했어. 근데 이게 또 산으로 가고 강으로 건너 그렇게 해서 쭈르륵 이어질 것도 같기도 해. 그래서 감이 안 잡힌다. 함으로 아, 이게 삼십 권, 삼십 권 이내에서 끝내주면 좋긴 하겠는데 <laughs> 과연 몇 권을 더 내고 끝낼까. 근데 이거 작화가 진짜 일 권부터 이십이 권까지 봐본 사람으로서 얘기하자고 하면 아, 작화 좋아졌다 하면서 아, 작화 예쁘다 하면서 그렇게 보고 실질적으로 여기에 최애들 엄청 많다. 예쁜 애들 많이 나옵니다. 귀여운 애들 엄청 많이 나와요. 진심 강추. 근데 사서 보는 거는 조금 비강추. 이십이 권이나 나왔다고요. 이걸 어느 세월에 다 사. 옛날만큼 가격이 싼 것도 아니야. 이것도 육천 원이야. 육천 원. 이 얇은 이게. 아, 해서 사서 보는 거는 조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저처럼 작화 예쁘고 스토리 이런 판타지적 같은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 사서 봐주세요. 근데 솔직히 이십이 권은 진짜 좀 많긴 하긴 해가지고 조금 그렇긴 하긴 해. 어, 막 진짜 이거 사서 보세요 라고 그렇게 내가 추천은 못해. 음, 추천은 못해. 그리고 나머지 두 개. 저주받은 아이의 시종 육 권, 유즈킨의 사형제 구 권. 이게 애니화 됐다고 합니다. 예, 이번 주, 에, 이번 연도 삼 중 삼 분기에 나온다고 해요. 아마도 가을, 가을, 가을에 나온다고 하니까 삼 분기에 나온다고 합니다. 기다린 자 승리한다. 예, 드디어 나왔다. 근데 프리뷰를 내가 아직까지는 안 봤어. 프리뷰 보고 확실하게 얘기해 드려야 되긴 해야겠는데 작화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것도 그러한데 메달리스트가 이번에 애니화로 결정이 됐단 말이에요. 아, 이게 근데 그것도 작화가 예뻐야 돼. 스포츠물의 가장 중요한 건 작화가 예쁘고 잘 표현이 돼야 되고 자연스러워야 된다. 음. 하지만 피겨스케이팅이, 아, 피겨스케이팅이다. 좀 걱정이 된다. 유리 온 아이스. 그거, 그거, 그거 나도 처음부터 끝까지 본 건 아니지만 그것처럼 그렇게 스무스하게 좀 가졌으면 좋겠다. 라는 거. 하고 저주받은 아이의 시종 육 권. 예!
아, 이것도 좀 많이 질릴 것 같긴 하긴 한데 재밌으니까 상관없어요. 애시당초 이 작가 자체가 내가 너무 좋아하지 좋아하는 그런 작가이기에 딱히 상관없어요. 히히히히. 귀엽다. 해가지고 이번에 산 거는 총 여섯 권입니다. 하고 그거 다 끝났으니까 이제 원서를 소개를 해드려야죠. 이번에 사는 원서들. 짜라잔. 어머. 나카마, 나카마데 아이시테, 응? 아, 이시테. 어, 아이시테. 아이시테 맞지? 오이시테? 아이시테? 어, 아이시테 맞아. 이거 상관이 나왔거든요. 근데 샀는데 어, 좀 많이 의외다. 제목이 너무 키라키라해. 하고 눈동자에 하트가 들어갔어. 잠깐만 작가님. <laughs> 좀, 좀 당황스럽다. 하지만 딱히 상관은 없다 보는 데에는. 아씨, 이 자식들 사귄다고 처, 처음부터 그렇게 나오기냐? 에이, 이 음란한 것들. 이, 이 아찔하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음. 아무튼 이거 상관. 반짝반짝. 이렇게 좀 반짝반짝거려서 좀 놀랍긴 했긴 했습니다. 이권에선 이렇게 안 나왔었던 것 같았는데. 음 하고 나름 진짜 이거 작화를 보기 전에 표지만 봤을 때는 딱히 제 취향이 안, 아니었는데 안에 작화 제목 딱 치고 보니까 아, 이거 나름 볼만하겠는데 해가지고 샀죠. 짜잔. 이거는 뭐냐? 상, 상, 삼각구 도아이 라이터 도아, 도아, 도아리, 도아이 라이터 라고 합니다. 삼각관계의 트라이앵글? 트라이라이트? 아무튼 그런 거라고 합니다. 음, 역시 작화는 예뻐. 네, 이 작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laughs> 어, 얘 이 표정, 가와이 하는 이 표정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 작가님 것도 저번 거 샀지도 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와쿠와쿠 하는 그런 기분으로 보긴 하긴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그림체만 그냥 슈랄락 보고 시작하고 빨리 끝내버릴 것 같긴 하긴 하다. 하고 어, 이거는 비닐로 되어 있어. 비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 좋네. 이것도 작화는 조금 받긴 했는데 솔직히 표지가 제 스타일이잖아요. 해가지고 샀죠. <laughs> 이렇게 좀 예쁜 예쁜 이런 걸 좋아하지 좋아한다. 제목, 응, 네, 그렇습니다. 한자가 섞여 있어서 스킵하겠습니다. 이거고요. 내가 진짜로 보여드리고 싶은 거 이거. 어? 뭔가 새로운 게 나왔다? 짜자잔. 잠깐만.
짜잔. 짜라라라. 아, 삼십 주년 이런 거 준다고 했긴 했었는데 이, 이게 나왔는데 나 이 작가님 누군지 감이 안 잡히는데? 뭐지? 야친구? 야, 야라친구? 그런 분은 아니기도 아닐 것 같긴 한데. 응. 아니, 좀 희한한 게 왔다. <laughs> 뭐지? 암튼 짜라잔! 와꾸와꾸 도끼도끼 까보긴 하겠는데 퍼즐이구나. 특장판에서 나온 거는 퍼즐이었습니다. 가격은 세금 포함, 아, 세금 미포함, 아니, 세금 포함 천백 엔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즉 한국 돈으로 대략적 만 천 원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야! 뚜뚜뚜루뚜뚜뚜. 됐다. 아이고 힘들어라. 비 파이브 사이즈 팔십 퍼즐, 팔십 피스 퍼즐 이라고 합니다. 비 파이브 저 안에 있는 게 근데 진짜 비 파이브나 된다고? 응. 비 파이브. 비, 비니까 좀 더 클 것 같긴 한데. 아, 내가 이거 진짜 이 사권 언제 나오냐 기다렸단 말이야. 드디어 나와서 좋긴 한데. 웬 여장 남자? 잠깐 내가 잘못 본 건가? 유메우치 데스. 그치, 꿈이지. 어, 그치, 꿈이지. 음. 아, 뭔가 웃긴 꿈을 꾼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아, 이거는 진짜 천천히 봐야지. 너무 귀엽지도 귀여운 그런 힐링물인걸? 근데 단순하게 그냥 궁금한 게 있다고 하면 이거는 과연 언제까지 나와주는 걸까? 이십오 권 나오는 연도 이천이십사 년 <laughs> 봄에 발매 예정입니다. 라고 합니다. 에 내년? 내년 봄? 올해 봄은 아니고 좀 일찍, 일, 일은, 일은 여름? 어, 왜 이게 이십사 권이 나온 거니까 이제 <laughs> <laughs> 이게 이른, 이른 여름에 이십사 권이 나오는 거니까 대략 한, 대략 일 년 뒤에 나온다. 어, 음, 음, 그럴 수 있지. 아, 근데 이건 좀 많이, 음, 힘들긴 힘들 것 같다. 어쨌든 아가들은 귀엽기도 귀엽다. 짜잔! 이거 다 맞추면 귀엽게 잘 나오긴 하겠는데 이거 아까워서 저는 평생 동안 못 맞추기도 못 맞추고요. 그냥 소장 가치로서만 거의 고이고이 모셔둘 것 같습니다. 하고 나머지는 뭐 언제나 그랬듯이 그런 거죠. 소책자. 카와이한 소책자. 또 어딨냐 소책자 하나. 어이, 어, 내 소중한 만화책들 꾸겨지면 안 된다. 진정한 십육 페이지의 소책자. 이 두께를 봐라. 십육 페이지의 소책자. 나머지는 사사였을걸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뒤를 보여드리고야 말지도 말았네. 아, 이것도 사 페이지, 이것도 사 페이지. 네, 사사. 사사? 하나, 둘, 셋, 삼. 하나, 하나, 둘, 둘. 확실하게는 사 페이지고 이건 오 페이지라고 봐야 돼? 뭐라고 봐야 돼? 여기 사 페이지, 여기도 사 페이지인데 솔직히 이거 사 페이지라 보기도 미묘하긴 하긴 한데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아닌가? 아닌 게 아닌 게 아닌가? 모르겠다. 하나, 둘, 셋. 아, 이 사 페이지긴 하긴 한데 이건 뒤까지 있고 이거는 그냥 뒤 이거기에 미묘하다. 나도 헷갈렸어 순간. 어, 뭐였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의 행복한 덕질 라이프를 위해서 이것들도 또 고이고이 또 모셔두고 모셔두고 잠깐만. 착하지? 들어가자. 착하지? 들어가자. 어휴, 차차차차 됐다. 참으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번에도 일본 원서는 네 권을 샀다 기본적. 이게 네 권을 살 수밖에 없어. 그래야지 배송비가 무료인걸? 진짜 애니메이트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거 하나뿐이야. 서적만은 삼천삼백 엔? 지금 현재는 얼만큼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요. 삼천삼백 엔, 삼천, 삼천삼백 엔, 네, 삼천삼백 엔 이상만 주문을 하면 무료로 배송이 가능합니다. 예! 토리아나 팔천팔백 엔 이상이었을걸요? 씨, 누가 미쳤다고 거기 안에서 팔천팔백 엔이나 되는 그거를 진짜 주문을 하고 앉아있겠냐고. 저 진짜 토리아나의 불편한 점은 이거예요. 미리 나온, 그래, 미리 나온 만화책이 있어? 그 다음에 발매 예정인 만화책, 만화책이 있어? 발매 예정하고 이미 나온 거를 내가 합배송을 하고 싶어? 합배송 불가능.
그래가지고 아무리 팔천팔백 엔 정도에 맞춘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배송비는 똑같이 들어갔었다. 그래가지고 발매 예정을 죽어라 차, 죽어라 보고 찾아봐. 찾아봐. 어떻게든 팔천팔백 엔을 만들어내야 돼. 근데 만들어낼 수가 없어. 어떻게든 만들어낼 수가 없어. <laughs> 내 취향, 나도 내 취향이 있고 내가 보고 싶은 만화책들이 있고 한데 기본적으로 발매 예정인 거하고 발매된 거하고 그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데 그거를 딱 보고 있으면 정말 부들부들해. 니들 이렇게 살지 말아라 하면서 부들부들 이제 욕을 하고 싶다. 그런 거로 좀 슬픕니다. 아, 내가 이래가지고 애니메이트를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인생이 내가 그렇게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만 한 다음에 이만 끝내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목요일 보내시고 내일 즐거운 불금 보내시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들 빠이빠이!